어, 이 시간에는 무운서법의 팔현서법 중에 한일자를 가지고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팔현서법이라는 것은 여덟 가지, 그러니까 여덟 가지의 진리가 어, 어, 갈무리 되어 있는 서법이다. 그 팔현지의, 팔현이라는 그 뜻은 거슬려 일어나고 역기, 그 다음에 코피가 떨어지던 육약, 그 다음에 붓을 펴가지고 나가야 된다, 돈산, 그 다음에 힘차게 나가야 되는 것이다, 역행. 그 다음에 나갔으면 어느 정도 어, 적당한 곳에서 머물러야 되는 것이다, 주류. 그 다음에 그 주류에서 어, 꺾어지 가지고 그 눌려야 되는 것이다, 좌침. 그 다음에 붓을 거둘 때도 어, 돈니 펴가지고 어, 붓을 걷어야 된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는 재수, 가지름할 어, 제자, 거두숫자. 처음 시작하는 마음과 끝마음이 같, 같게 아주 가지, 엄숙하면 엄숙할 제자, 가지랄 제자죠. 이 엄숙하고 가지람함으로써 마무리하는 이것이 팔현 그 뜻이다. 그래서 그 팔현 어, 서법의 내용은 음양으로 나누는데 이 세상 만사 모든 그 이치가 음양 아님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역계, 육락, 돈산, 역행, 주류, 자침, 돈니, 재수 이것이 음양, 음양 여덟 팔법인데 이 그 앞에 네 가지는 양이 되고 뒤에 네 가지는 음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다 음양이 서로 물려야 됩니다. 역기, 첨제 거슬려 일어나 가지고 일어나가 시작하면 마지막에 여덟 번째는 재수, 가지런하게 붓을 걷어야 되는다. 이것이 이제 어, 궁작이 맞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육락, 코피 육자 떨어져 있다. 코피가 떨어지듯이 떨어지는 것은 마지막에 또 꺾어질 자, 잠길 자, 잠기, 잠긴다는 것은 어, 떨어지는 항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좌침하고 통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돈산, 돈산은 시작할 때는 어, 가로로 펴가 나가야 되는 것이고, 어, 일곱 번째 돈니라는 것은 어, 세로, 세로 줄에 있어서는 어, 떠나야 되는 것이다. 펴, 펴면서 떠야 되는 것. 이게 궁합이 맞는 것입니다. 돈산, 돈니가 음양으로 맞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역행, 힘있게 가, 가면은 어, 어느 지, 저, 저, 종착점이 있어야 된다. 주류가 돼야 된다. 이것이 서로 아구가 물린 이 이론이 어, 무운 그 서법의 팔현의 진리인 것입니다. 이런 내용을 가지고 기능적으로 글을 써야지 그냥 모양, 어, 구조로만 어떻게 그, 어, 쓰면은 이런 글씨가 나온다. 그런 설명만 있는 것이지 이런 구체적인 어, 붓이 가고 눌릴 때는 눌리고 또 삐칠 때는 삐치고 머물 때는 머물고 하는 그런 그 기능적인 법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한일자를 하나 써봤습니다. 그냥 어, 종이에다가 한일자를 하나 써봤는데 이 한일자를 쓰는데도 처음에 역기, 육락, 돈산, 역행, 주류, 자침, 돈리, 재수, 이것이 노선이 아주 그 확연하게 이렇게 연결돼야 됩니다. 그래서 앞에는 말발굽, 어, 마족이라기도 하지만 마제, 마제라는 것이고, 끝머리는 잠두, 누의 머리를 이루, 이룬다. 그래서 이 머리를 이룬데도 이 색깔이 딱 좀 진하죠. 희미하게 먹을 갈아가 써보면은 정확한 이 모양이 나와야 되고, 또 두 번 찍히기 때문에 이 삼각이 나와가지고 딱 찍히가지고 나와야 되는 겁니다. 앞에 마제도 마찬가지고요. 이것이 그 기점이 틀리지면은 어, 여기가 나온다든지 여기가 붉어진다든지 여기가 붉어진다든지 해가지고 잠두가 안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일자를 이렇게 쓸 때, 이 시간에는 한일자 강의인데 한일자를 쓸 때 마제는 위에 부분은 그 양이, 양이 먼저 이렇게 꺼져야 된다. 예, 그런 뜻입니다. 어, 그 마제 잠두를 할 때는. 그 다음에 밑에는 어, 음, 어, 음은 좀 터실터실해도 그, 괜찮다 그 소리입니다. 음은 어, 이, 이것을 그 양을 우러러 보면서 어, 어, 이어서 가야 되는 것이다. 아, 그런 뜻이 되고, 그럼 중심부는 어떻게 되느냐? 중심 어, 당정이다. 중심은 어, 당연히 반듯해야 되는 것이다. 이런 내용인 것입니다. 그러면 팔현 그 무운서법의 팔현 기법에 있어서 어, 이 여덟 가지 노선이 어, 역기, 여기서 시작합니다. 역입, 역입, 그러니까 거슬려 일어나고, 붓끝을 거슬려 일어나고, 그 다음에 코피가 떨어지는 것 같이 한꺼번에 눌리주고, 그 다음에 붓을 가기 전에 붓을 펴야 되고, 그 다음에 힘차게 손목을 어, 붓을 밀고 나가고, 그 다음에 주류 어, 머무르가 기점을 잡아가 어디로 갈지 방향을 보고, 그 다음에 한일자일 경우에는 어, 밑으로 어, 좌침 꺾어, 꺾어 내리고, 그 다음에 붓을 펴기 전에 붓을 어, 돈니, 어, 이걸 붓을 펴가지고 어, 마지막에 여덟 번째는 가지런하게 이렇게 어, 걷어들인다. 그런 것이 그, 어, 문 그 필법의 팔현 노선입니다. 그럼 한일자를 이렇게 내가 어, 적당하게 한번 써봤는데, 이것을 쓴 것을 어, 거꾸로 놓아도 똑같이 한일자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보통 쓸 때 약간 이렇게 둥글게 쓰기 때문에 거꾸로 놓은 것은 약간 이렇게 그 바가지 모양형이 나오지만은 이 모양이나 이 모양이나 한일자가 똑같이, 똑같이 놓, 놓은 겁니다. 똑같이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어, 또 그 한일자가 이 곤자, 이 세울 곤자로 쓸 때도 이렇게 길경자에 이 글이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달리 뭐 이런 글이 어, 다른, 어, 다른 그 기법이 들어가는 것이고, 또 한일자가 다른 기법이 들어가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 점 하나 찍을 팔현으로 점 하나 찍는 실력이면은 밑으로 그 곤자를 쓸 때도 이런 행이 나오고, 또 그 한일자를 쓸 때도 이런 나오고, 또 한일자를 거꾸로 보더라도 한일자가 되고, 또 그 눈을 감고 쓰더라도 아, 그런 그 글자가 나와야 된다, 이렇게 주장해 봅니다. 그러면 그 한일자를 그 제가 어, 시범을 한번 어, 팔현 서법으로 한번 보이겠습니다. 역기, 육락, 돈, 돈산, 역행, 주루, 좌침, 돈니, 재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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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점 하나가, 점 하나가, 어, 역기, 육락, 돈산, 역행, 주루, 좌침, 돈니, 재수. 이 점 하나가, 어, 행적으로 가로로 길게 가면 한일자가 되는 것이고, 또 점 하나가, 어, 밑으로 역기, 육락, 돈산, 역행, 주루, 좌침, 돈니, 재수. 이렇게 세로로 끄면은 곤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지, 이런 모양은 뭐, 어, 돌이 떨어진 것 같이 이렇게 뭐 이렇게 떨어지는 것 같이 비스듬하게 이런 모양이 돼가 막 개칠로 하면서 이렇게 글씨 쓰는 것이 아니다. 아, 어, 그런 것을 어, 강조해 봅니다.